사순절 기간 동안에 말씀들을 계속 묵상하고 있지만 특히 이 바라바라는 자와 빌라도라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받으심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를 알게 합니다. 빌라도라는 인물을 볼 때는 우리가 얼마나 극악무도하고 반역한 자인지를 알게 하면서 또 바라바라는 극악무도한 자의 석방을 보면서 아, 나, 내가 하나님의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다시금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면 유월절에 되어서 어, 이제 석방을 시켜줄 한 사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섭리가 담겨져 있어요. 사실상 이것은 어, 하나님의 법에, 그러니까 구약 율법에는 있지 않지만 로마 법이라든지 당시의 그 정치, 국제 정치를 위해서 사용한 한 전례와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통치하고 있는 이 총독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위로해주기 위해서 유월절이 되면, 즉 명절이 되면 한 명씩 풀어주는, 석방해주는 어, 그런 전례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삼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이것은 빌라도가 이 전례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냈는데 그 목적은 뭐냐? 무죄한 예수를 풀어주기 위했다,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빌라도의 의도는 참으로 좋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이 빌라도의 이 의도가 선한 의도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선한 의도는 결국 하나님의 섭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가 되어서 우리의 죄를 담당한 대속자가, 대속자가 되는 것이죠. 즉, 이 빌라도의 선한 의지보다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 우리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그 계획이 더 확고하고 또 그것이 분명히 그 성취를 향해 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빌라도의 선한 의도와 그런 행동 자체도 사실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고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을 넘어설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볼 보려고 합니다. 또 바라바라는 인물을 통해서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이 빌라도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는 지금 마음으로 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예수를 볼 때는 무죄하다는 것, 이 사람을 사형으로 언도하는 것은 굉장히 양심에 어긋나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재차 신문을 할 때에도 아, 예수를 풀어줘야 되겠다라는 확신을 계속 갖게 된 것이죠. 게다가 그의 아내가 꿈자리가 사나웠다. 어, 그 사람, 예수라는 사람을 풀어주는 것이 좋겠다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즉 빌라도는 여러 가지 정황상 또 자기가 보아도 이 예수, 나사렛 예수는 풀어주는 것이 맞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보면 이 사람은 정말 진실된 사람이야. 아, 다른 사람들의 평판에, 평판과 달리 이 사람은 내가 오랜 시간 동안 보니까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야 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 보기와는 좀 달라. 보기에는 저 사람이 좀 건들건들해 보여도 진국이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 빌라도는 사람들의 이런 여론과 또 사람들이 원하는 그들의 그 군중들의 그 요구에 사실상 자신의 지금 양심이 갈등을 겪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도 이런 일들을 겪지 않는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분명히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노라 라고 삼십팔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이 예수가 저 유대인들의 시기심과 저들의 질투와 저들의 악한 마음으로 인해 이 예수라는 자가 죽음에 몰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마치 이 하나의 사냥감을 향하여 사냥꾼들이 막 몰이를 하듯이 지금 이 예수라는 너무나 어, 순전한, 자기가 보아도 정말 청명백백한 이 청년이 지금 무, 아주 무고하게 지금 몰아가고 몰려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던 것이죠. 그래서 빌라도는 아마도 저 유대인들에게 혐오감을 느꼈을 겁니다. 정말 저 인간들 나쁜 인간이구나. 저 아무리 봐도 저 인간들, 저 이 예수라는 자를 죽이려고 저렇게 혈안이 돼 있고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악할 수 있을까 하면서 정말 이 빌라도는 구역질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 예수를 풀어주고자 했던 마음을 가지고 머리를 한번 굴렸던 것 같습니다. 마침 유월절이 되었기 때문에 유월절이 되어 석방해주는, 한 사람을 석방해주는 이 전례를 떠올렸던 것이죠. 그래서 아주 선한 의도로, 그래, 내가 한 사람을 풀어주는 전례가 있는데 그러면 이 나사렛 예수나 아니면 지금 반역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였던 이 바라바라는 아주 무자비한 강도 바라바, 둘 중에 어느 사람을 풀어주랴라는 이 대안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갔던 것이죠. 당연히 빌라도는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일반적인 시민이라면 아무런 죄를 짓지 않고 또 여러 사람들에게 선을 행했던 예수를 풀어달라고 얘기했을 것입니다. 아니, 적어도 바라바는 풀어주면 안 됩니다. 저 인간은 다시 사회로 나와서는 안 됩니다라고 얘기할 거라고 정말 그는 확신을 가졌던 것이죠.
그러나 그가 가져놨던 그 대안, 그 히든 카드는 결국은요 쓰지 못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악명 높은 바라바, 당연히 그보다는 이 예수를 선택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들의 입에서는 뜻밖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아니다, 저 예수를 죽여야 된다. 바라바를 풀어라, 석방시켜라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죠. 빌라도의 계산이 완전히 뭐예요? 예, 실패한 겁니다. 그의 생각이, 계획이 어긋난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보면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됩니까? 인간들의 이 악함, 한 사람을 죽이려고 혈안돼 있는 저 인간의 그 죄악성의 그 뭐랄까요, 모여져 가지고 이것이 딱 뭉쳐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 인간 속에 있는 이런 죄악성, 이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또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무궁무진하신 사랑과 그 사랑을 이루기 위한 구원의 계획에 변함과 차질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구 절에 따르면요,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자기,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신다라고 해요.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 향한 그 사랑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은 빌라도의 그 꾀를 어떻게 해요? 실패로 몰아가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어떤 착한 일을 계획하는데 그것이 되지 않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해야지 않는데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때는 우리는 나보다 더 크신, 더 지혜로우신, 더 높은 생각을 가지신 하나님의 그 섭리를 신뢰하고 우리는 믿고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난 분명히 난 선한 의지로 착한 마음으로 주 일을 하려고 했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거야? 하고 실망스럽고 또 포기하고 싶고 좌절이 될 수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빌라도는 그런 믿음이 분명히 없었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그 타임머신을 타고 그대로 돌아가서 본다면 저 빌라도의 선한 의도가 무너지고 실패로 돌아갈 때 우리는 다행이다, 안심이다. 만약에 저 빌라도의 계획대로 되었으면 우리의 죄는 해결되지 못했을 텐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 당하심으로 내 죄가 용서받아 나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에서 해방되고 석방되어 나는 구원에 이르게 되었으니 참 다행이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품을, 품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빌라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악한 자들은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풀어달라고 외치죠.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빌라도는 자기 자유의지로 행동을 한 겁니다. 자기 개인의 생각, 지혜로 일을 행동, 행, 어, 행동으로 옮겼던 것이죠. 참 그것을 보면 참 훌륭하다, 멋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인 결정은 항상 누가 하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빌라도의 생각이 아무리 지혜롭고 참 탁월하다 할지라도 최종적인 결정과 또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르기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더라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서리라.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뜻과 계획이 있어요. 자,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죠. 그러나 오로지, 오로지 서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 여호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가 서게 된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양심의 소리에 우리가 귀를 기울인다 하더라도 참 우리 양심대로 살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 빌라도도 그렇고 빌라도에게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외치는 이 자들도 사실은 양심이 어떻게 된 거예요? 마비가 된 겁니다. 빌라도는 양심 있게 행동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요, 결국에는 결국은 예수님에게 사형을 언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양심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양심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양심이 우리의 의지를 꺾을, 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그 악한 의지, 나의 세상을 향한 탐욕, 탐심, 손해보지 않으려는 우리들의 이런 마음들은 결국 우리의 양심을 누르고 악한 길로 가게 하기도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소망을 갖게 되는 건 뭐냐? 아무리 인간의 뜻대로 되지 않고 아무리 인간의 양심이 억눌려도 하나님의 선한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 즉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이 십자가에 달려, 달려 죽음으로써 인간들이 이렇게 잔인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보게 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토록 크구나. 그래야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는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이걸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바라바라는 인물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이 바라바라는 오늘 본문에 그냥 강도로 소개를 하고 있지만 마가복음에 보면요, 폭동 중에 살인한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밀란을 꾸미고 그 밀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으니, 단순한 그런 도둑질을 하다가 잡힌 자가 아닙니다. 경범죄를 저지른 자가 아닙니다. 아주 폭력적인 자이고 살인을 일으키는 자입니다. 살인을 자신의 명분이 있다면 자신의 뜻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목숨도 빼앗을 수 있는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죠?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자기 목숨을 내놓는 분이세요. 완전히 대조적인 인물이 지금 똑같이 지금 피고석에 나란히 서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바라바는요, 성경에 우리가 구원의 진리를 통해서 이 바라바라는 인물을 보면 이거는 단순한 인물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지금 모든 인류를, 사실은 죄인들을 대표하고 아, 어떻게 보면 그들의 상징, 죄인들을 상징하고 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즉, 한 개인으로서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죄인들의 상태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이다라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졌고, 그리고 그는 죄 가운데 있었고, 그 자신의 죄로 인해 이제는 사형을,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자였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죄로 인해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결국 하나님께 멀어지고 죄를 지어서 심판을 받기로 하는 그 죄와 사망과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 자가 바로 바라바고, 그는 바로 우리를, 우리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바라바는요, 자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라바가 이런 얘기를 했더라, 저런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바라바의 뭐 이후 동태에 대해서도 성경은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냐? 이런 예수님과 대조되는 인물로 등장을 했고, 우리 죄인들을 상징하는 인물로 등장을 했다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 죽음에서 해방되었다는 거예요. 해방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바라바를 볼 때 우리들의 모습을, 내 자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흥미롭게도 이 바라바라는 이름 자체가 뭐냐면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 바라는 것이 이제 누구누구의 아들이죠. 바요나 시모나 그러면 요나의 아들 시모나라는 거죠. 예. 바, 나 바, 아버지의 아들. 근데 어떤 전승에 따르면요, 이 바라바라는 사람의 이름이 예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바라바. 예수라는 이름이 굉장히 흔한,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는데 예수 바라바. 만약에 그렇다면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아들 예수. 여기 나사렛 예수도 아버지의 아들, 누구의 아버지요? 하늘의 아버지의 아들이에요. 근데 바라바는요, 땅의 아버지의 아들이에요. 지금 두 아들이 나란히 서 있어요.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입니까? 땅에, 왜 원래는 죄 가운데 태어났던 자죠. 원래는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우리가 죄의 허물로 죽었던 자이고 진노의 자식들이었죠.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은 누구의 아들, 딸이입니까? 죄, 이 땅의 아들, 딸이었던 것이죠. 즉, 두 아들들이 여기 서 있습니다. 하나는 거룩하시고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하나는 죄악의 아들입니다. 그런데요, 이 두 아들의 위치가 뒤바뀌게 되죠. 하나님의 아들, 영광 가운데 영생을 누리고 있는 그 아들, 그리고 죄 가운데 태어나 죄 가운데 살아 죄 가운데 죽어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될 그 아들이 지금 자리가 탁 바뀌게 됩니다. 아버지가 바뀌게 됩니다.
우리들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들의 아버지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가 돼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특권을 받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얘기하시잖아요. 너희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 아버지가 다 들어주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당신의 아버지를 우리의 아버지로 주신 분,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나의 아버지라 부르는 이것은 정말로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가 나와서 기도할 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 때문에 일어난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이야기가 있어요. 한 그 두 친구가 있는데요. 한 친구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학교에서 장학금도 받으면서 하는 참 신실한 참 이런 형, 형제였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이, 이 형제의 친구는 늘 마약을 이렇게 손을 대었다가 어, 두 번이나 이미 체포가 되었던 친구예요. 근데 한 번 더 똑같은 일로 체포가 될 경우 이제는 영원히 이제 평생 감옥에 갇혀야 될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마약을 소유했다가 경찰한테 잡힌 겁니다. 그런데 이 마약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경찰이 물었을 때 옆에 있던 그 친구가 생각한 거예요. 저 친구가 한 번 더 걸리면, 저 친구 한 번 더 걸리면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텐데 하면서 이 친구가 그거 제 겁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그 깨끗했던 인생이 저 친구를 위해서, 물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잘못된 것이면 잘못된 벌을 받아야겠지만 그 친구를 사랑한 마음으로 자기가 그런 범죄자의 결국 그런 흔적을 갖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무죄하신 분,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길 원치 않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가 담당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저의 죄가, 저 사람의 죄가 이제 나에게 왔습니다. 나를 처벌해 주십시오. 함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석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라바는요, 석방되었어요. 여러분, 바라바는요, 자기가 영원히 여기 감옥에 있다 곧 내가 이제는 십자가에 달려 처참하게 죽겠구나, 그 생각만 하고 있었을 거예요. 다른 계획은 인생에는 어떤 계획도 없었을 거예요. 나는 이제 곧 있으면 잔인하게 죽겠구나 하고 두려움 속에 아마 컴컴한 감옥에 갇혀 있을 거라고요. 아무런 소망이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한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들에게 묻는 빌라도의 소리. 자, 내가 누구를 풀어주랴? 이 나사렛 사람 예수를 풀어주랴? 아니면 이 바라바 강도를 풀어주랴? 여러분, 이 말을 들었을 때 바라바 마음이 꿈틀거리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런 소망도 자격도 없던 그가 갑자기 내가 풀려날 수 있다고? 풀려난다면 이유는 단 한 가지. 저 예수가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그거 외에는 이 바라바에게는 아무 소망도 없, 지금까지 어떤 소망도 없었는데 지금 갑자기 들려오는 이 소리가 그에게는 뭐예요? 복음인 거예요. 내가 누구를 풀어주라? 김기태를 풀어주라? 예수를 풀어주라.
아무런 자격이 없어 나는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갑자기 예수가 이름이 들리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외칩니다. 저 바라바를 풀어주십시오. 예수를 죽여주십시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바라, 바라바였고 바라바가 석방된 것 같은 그보다 더 큰 은혜를 입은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가 선해서가 아닙니다. 선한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게 바로 바라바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사실상 영적으로 이 바라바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바라바다, 바라바보다 우리가 덜 비참한 게 아닙니다. 똑같이 우리는 비참한 운명을 갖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석방시키기 위해, 아무런 소망이 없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오셨어요. 저는요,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날, 그때 바라바도 풀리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한 죄수가 주여, 당신이 갈 때, 낙원에 갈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할 때 예수님이 나와, 너가 나와 함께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구원받은 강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 예수님이 왜 그 전년도 유월절, 유월절에 돌아가시지 않고 그 다음 연도 유월절에 돌아가지 아니하시고 왜 그 해, 그 유월절에 돌아가셨을까? 왜 그 해야만 했을까라고 한다면 이 바라바를 풀어주시려고, 그 강도를 풀어주시려고, 그와 함께 하시려고, 그를 대신하시려고 했다면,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이 자리, 이 성경에, 이 현장에 우리가 포함되어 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즉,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왜 믿게 되었는가? 왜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가? 깊이 묵상한다면 정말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한다는 사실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우리의 상태를 우리가 바르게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바라바와 다르지 않다. 처참한 상황에 놓여있다. 나는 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 난 내 스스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자격도 없다라는 것이죠. 즉, 진정한 구원의 시작은 내 상태를 인정하는 겁니다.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때에 한 사람의 이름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나의 이름과 예수의 이름. 그리고 그 자리가 엇바뀌게 되는, 자리가 바뀌게 되는 그 은혜의 자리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습니다. 바라바가요, 아무 말 하지 않았다고 그랬죠? 성경에는 바라바의 어떤 말에 기록되지 않다 그죠? 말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합니까?
어떤 말로 자기를 대변하겠습니까? 내가 예수보다 낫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줬거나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아니에요. 바라바가 풀려난 이유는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가 죽임 당하심으로, 죽어야 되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기 때문에 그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모든 입이 막히고 온 세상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입은 다물어야 됩니다. 아무나 자격이 없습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 벗어날 수 없다. 내 자력으로는 구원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바라바가 감옥에서 스스로 탈출하거나 탈옥할 수 없었던 것이, 우리는 죄의 속박으로부터 스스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죄와 사망과 저주의 권세로부터 우리는 스스로 한 걸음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저 바깥에서부터 오는 그 구원의 소식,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한 이 자리에 오시고 내가 그분의 자리로 뒤바뀌는, 신분이 바뀌는, 자격이 바뀌고 그에 따르는 권세도 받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리만 바뀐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던 모든 특권을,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우리가 물려받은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분의 옷을 우리가 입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특권을, 권세를 받게 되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죄로부터 정죄받지 않게 됩니다. 누군가가 와서 너 과거에 그 죄를 져서 너 죽어야 마땅하지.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대변자로 내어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칭의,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이 교리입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형벌을 받으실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특권을, 그분의 하나님 자녀됨의 그 권세를 우리가 대신 받게 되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요, 신비의 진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 이 재판의 현장을 보십시오. 빌라도의 머릿속에서부터 기획되어 나왔지만 뜻밖에도 뜻밖에도 정말 불공정한 결과가 나왔죠. 아무런 죄가 없는 무죄하신 예수와 정말 극악무도한 죄인을 저울에 올려놨는데 이 죄인이 구원을 받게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일, 이 결과 누가 봐도 불공정합니다. 공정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무궁무진하신 은혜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줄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지혜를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지위를 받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의 자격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진품 명품 그 티비가 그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한국에요. 그래서 아주 오래된 물건들을 가지고 나오면 전문가들이 그것을 감정을 해가지고 가격을 매겨주는 거거든요. 한 남자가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문서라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 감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감정 결과 그 문서가 어떤 문서라냐? 노비 문서였다라는 거예요. 갑오처럼 가지고 있었는데 <laughs> 우리 집안이 노비였다라는 것이 나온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내세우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제가 이거 했는데요. 제가 그래도 이렇게 선한 일을 했는데 그거 결국 뭐예요? 노비 문서 뭐 <laughs> 보다 보다 내세울 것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이 바라바가 바로 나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제가 사망 가운데 죽는 날만 기다리고 있던 우리를 건져내 주셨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된 지위를 내가 얻게 되었다. 그리고 영생을 얻게 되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마다 응답받는 특권을 받게 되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죄와 실패로 억눌려 있고 낙심될 때에다 될 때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했고 나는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복을 얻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나는 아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공로 의지합니다. 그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크신 복을 오늘도 충만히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